당시에 판사가 진짜 나왔 진짜 그 후분이 이영현인가 판사님 되게 훌륭하셨는데 그분이 나와서 말했을 때는 여기서 난 게 아니라 거기서 났다, 제가 했던 바깥에서 났다고 거기서 났다는 말을 거기 국제 법무법인 국제에 있는 그런 변호사 뭐 변호사인지 뭐 깨갈안나게 생긴 놈이 하나 와서 그러더군요.
말이 안 되지. 그런.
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 판사님이 이제는 이게 힘이 없어서 진 것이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판사님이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젊은 분이라 깔끔하게 샤프하던데 그 판사님한테 난 너무 죄송하게 됐다고. 그래서 어떻든 간에 그 판사님한테 다시 물어봐도 그분은 그 들어가는 입구에서 났다는 거, 그 입구 7호실 방 그 닥터에서 났다는 거를 말했고 또 이 삼성에서 하는 화재보험, 삼성이 돈이 아무리 많아도 뭐로 나한테 이제 내가 화재보험을 난 조그맣게 들었어요. 6,300이냐 6,700짜리 들었는데 화재보험료가 나왔고 그게 왜 내 삼성에서 줘야 됩니까? 그거는 LH인가 LA인가 그쪽에다 해서 다 줘야지 거기서 끼지? 그런 거 안 그래요, 형님?
그 열쇠를 왜 뺏어가냐고.
그리고 열쇠도 뺏어갖고 거기 들어갈 땐 그 열쇠를 차지를 해.
자기들 말도 안 되는 얘기.
그렇게 하니까는 일단은 전곡 빌딩에 대해서 다시 재수사를 해주십시오. 저는 있지 죽어도 진짜 불바다를 거기다 만들어 놓고 싶어도 내가 뭐 자식을 키우는 사람이 나는 나같지만 아닐 거 아닌데 걔들은 또 다른 세계에 또 생각을 하고 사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진짜 불바다를 만들어 놓고 싶어도 내가 솔직히 말해서 그 자식들이 잘못될까 봐서 그런 거 못하지. 그만한 그까짓 거 그거나 그런 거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진짜 일을 한번 저지르려고 들면. 그리고 김황식 씨 조심해. 그거 네가 왜 거기 삼성 그림맨 어디 가서 네가 왜 거기 가서 있어? 너는 왜 끄떡하면 나쁜 찌르는 1등 내? 아이고 빙신 같은 게. 야 생긴 꼬라지를 네 꼬라지를 사진을 들춰봐라. 너같은 꼬라지 같은 거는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옛날에 그 관상이라는 게 있지. 근데 관상이 진짜 뭔 말로 진짜 족같이 생기지 않았냐? 그리고 너 옆편네에 비하면 너는 진짜 니네 옆편네가 옆편네 덕으로 사는 거지. 그 선우 엄마가 잘생긴 차여서가 잘생겼지.
아, 그래?
그러니까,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또 그러더라. 어떤 총리 마누라는 뭐 애인이 많은데 저기 뭐 어디 뭐 미국에 딸이 있다나 자식 있다나 거기 미국에 가면 애인이 또 있고 벤츠 사주고 한국에도 있으면 벤츠 사주고 그런다더라. 그런데 그 누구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. 내가 아주 집어다가 꽉 집어다 주고 그럴까?
그러니까는 어떻든 김황식 너 니들이 나한테 잘못했다고 사과해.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대통령님이 꼭 조사를 해주셔야 돼요. 이거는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죽어도 눈을 못 감고 지금 내 땅 갖고 니들 또 장난치는 거잖아. 내 땅 갖고 이 불내놓고 땅도 그런 식으로 해서 너 안성의 구원파 교회에서 똑같은 지네가 땅을 사면 옆에 땅을 다 못 쓰게 만들어 놓는데 우리는 국도가 있었고 국도가 없어지면 지방도로 생기는 건데 그건 조규일이라는 놈한테 물어보면 돼요. 조규일 것도 한 커트를 할게. 잠깐만 끊었다가 다시 할게.